새벽길 불러드리겠습니다.
새벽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빨리 노래하고 꺼져!
야, 어? 뭐하냐? 이 술박스가 네 일당보다 비싸다고 임마.
우리 일 같은 걸 잡아야지.
한 번만 하자. 딱 한 번만 하자. 야, 응? 마음대로.
앞으로 한 달간 여러분들의 음악 치료를 맡게 됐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질환에 걸렸다고.
뭐 그리 대단한 중독이라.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고 하나.
현주는 지금 트라우마 센터에서 치료받고 있어요.
대회를 나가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음악을 만들고 뮤직비디오를 찍어요. 자그마치 포케이 티비가 상품으로 줍니다.
포케이가 뭐예요? 이십사 케이도 아니고.
다들 각자 파트 열심히들 하고 계시죠?
세상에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게 같이 즐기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